하반기에는 구름이 이렇게 그치는 그런 운세고, 꽃이 이렇게 활짝 피는 기세의 운이라고 <laughs> 너무 방심하지 마시고 하시는 일들 열심히 하시고 도전하실 분들은 이렇게 도전을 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 범띠들, 아, 성격이 참 만만찮죠. 아, 이십육 세 무인생들, 천구백구십팔 년생이네요. 호랑이띠. 하반기에는 구름이 이렇게 그치는 그런 운세고 쨍하는 운세입니다. 상반기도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구름이 그치고 쨍하는 운세이니 평온한 가운데 순조롭게, 예, 순조롭게 진전을, 진, 어, 전진하신다면은, 아, 하반기 운은 좋습니다. 네. 형식이나 너무 또 형식이나 격식에, 아, 치우치지 마시고 임기응변으로 유연하게 진행하는 방법이 더 좋은 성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또 이성관계에서는요, 음력 오월, 유월 달에, 어, 남녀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남녀 간에 이제 서로가 사귀는 분이 계신다면은 언쟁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언쟁이 따라갖고 작별의 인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작별을 인사를 하고, 아, 내가 그때 조금만 참을 걸, 아, 왜 그랬을까 하는 마음의 상처가 따를 수 있으니까 어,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삼십팔 세 병인생, 지금은 이제 꽃이 만발하게 피는 그 기세의 운입니다. 어, 하지만 꽃이 이렇게 활짝 피는 기세의 운이라고 <laughs> 너무 방심하지 마시고 하시는 일들 열심히 하시고 도전하실 분들은 이렇게 도전을 하십시오. 네. 어, 대인관계에서 좋은 인맥들을 잘 이렇게 넓혀 놔야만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좋은 인맥들을 또 이렇게 많이 넓혀 놓으신 분들이, 아우, 막 이 사람도 막 저 사람도 막 너무너무 인기가 많아, 나는 막 그냥. 그런데 그런 분들이 또 겉은 화려하게 보일지 모르나 음력 팔월 달에, 음력 팔월 달에 그 가까운 지인들로 인해서, 어, 내가 인맥을 넓혀놓은 그 사람들로 인해서 피해를 볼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누구 말에 너무 이렇게 귀가 얇아서 너무 남의 말을 듣다 보면은 오히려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오십 세 아, 오십 세, 아, 그 갑인생들입니다. 어, 재산이 축적되고 풍족해지는 그런 운세입니다. 이분들. 하지만 이런 가운데 사람이 갑자기 재산이 늘다 보면은 문제가 항상 보면 있어요. 이럴 때는 뭐냐? 간청구설 이런 쪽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이익과 욕심에 사로잡혀서 어, 남의 가문이슬에 속지 마시고 도난, 사기, 실직, 배신, 중상모략에 아, 골탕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 사람을 조심하십시오. 특, 아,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입니다. 저 육십이 년, 이 년 임인생 분들은요, 태양을 가렸던, 이렇게 태양을 가렸던 구름이 걷히는 운세고, 네, 그리고 하반기에는 대기란 운세입니다. 정도와 상식을 벗어나지 마시고 성심을 다 하신다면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한 해입니다. 그리고 이제 땅 문서, 어, 계약이 있을 수 있어요. 음력 유월, 구월 달에. 예. 그리고, 어, 땅 문서 계약이 있을 수 있으니까 무리한 투자, 뭐 무리하게 크게 뭐 빚을 내서 융자를 내서 그런 무리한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부부간에 이렇게 보면은, 어, 구월 달에 부부간에, 아, 유월 달에도 들었네요. 구월 달, 유월 달에 부부간에 언쟁 구설, 언쟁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간에 말 조심하시고 특히 서로 간에 존중을 하십시오. 존중하시다 보면은 언쟁도 그렇게 실수 안 하시겠죠. 어, 그리고 이제, 아, 뭐든지 뭘, 어, 자본을 마-, 말하자면 누구를 믿고 <clears throat> 부동산 투자가 들어왔어요. 부동산 투자가 이제, 아, 이거 좀 해보십시오. 투자를 해보십시오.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 본인이 직접 누구 말 듣지 말고 직접 현장 답사를 하시고 철저하게 꼼꼼히, 어, 하셔서 투자를 하신다면은, 어, 실수는 크게 없을 겁니다. 네. 네. 성불하십시오.